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 오늘 소개드릴 P two E 게임은 어센더스라는 아발란체 기반의 음, P two E 게임인데요. 현재는 지금 정식 버전은 아니고 맛보기로 이제 게임 플레이만 해보실 수 있는 상태고, 그 플레이 범위도 아주 좀 좁긴 해요. 특정 피, 필드만 플레이 가능한 상태로 어, 한번 플레이는 해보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굳이 이 어센더스를 한번 플레이해본 이유는 뭐 이벤트도 이벤트지만은 아무래도 아발란체 쪽이 요새 좀 많이 핫하기 때문에 많이 또 이슈가 되고 있는 어센더스라는 게임을 또 소식을 접했기 때문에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본 거거든요. 최근 투자 유치도 활발하고 체인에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많은 개발 활동과 그런 이제 P two E 게임들도 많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먼저 트레일러 영상 보여드릴게요. 일단 그래픽은 뭐 호불호가 있겠지만은 상당히 깔끔해요. 깔끔하고 반응도 빠르고 그 어떤 물리 엔진도 적용돼서 음, 상당히 스펙타클하더라고요. 장르 자체도 액션 알피지 장르로서 조작감도 괜찮은 것 같고 반응이 빠릿빠릿해서 괜찮더라고요. 저런 식으로 필드로 돌아다니면서 뭐 모험도 하고 전투도 하고 요런 게임이고요. 어, 요거 관련해서 웹쓰리 스탯이라는 그룹에서 분석을 해놓은 게 있어서 그거 보고 정리해드리고 어, 인게임 영상 보여드릴게요. 아발란체 기반의 플레이어 중심 경제를 갖춘 공상과학 open world 액션 알피지 게임. 게임의 전체적인 흐름은 여러가지 필드로 돌아다니면서 어떤 오브젝트도 탐험을 하고 던전도 돌고 자원도 발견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익스플로러의 역할인 거고, 개척하는 탐험가의 그런 플레이를 성향을 가진 사람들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파이터 보시면은 요건 이제 뭐 유저들 간의 경쟁을 한다던가 토너먼트 참가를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승리를 하면 땅을 받을 수 있고 그 땅을 팔아서 수익을 얻고 어, 그런 구조로 이제 게임 플레이 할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빌더라는 개념은 이제 뭐 뭔가를 만들고 음, 제작하고 땅을 사가지고 그 땅 위에다가 뭔가를 이제 계속 만드는 거겠죠. 만들어서 서비스를 제공해서 어떤 부가가치를 만드는 이런 식으로 게임, 어, 경제 이코노미를 만들어 놨어요. 기존에 단순하게 어떤 게임 플레이를 해서 보상 토큰을 받아서 팔고 뭘 아니 그걸로 뭐 브리딩을 하고 이런 개념을 벗어나서 오픈 월드를 만들어 놓고 오픈 월드 안에서 어떤 플레이하는 본인의 원하는 그런 플레이 스타일들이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어떤 보상들을 만들어서 그거를 얻을 수 있게끔 그렇게 게임을 설계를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뭐 토지를 임대해서 소득을 얻을 수도 있고 land 개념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제 그 land 위에 뭐 건물들을 올려서 그 건물들 효과들마다 어떤 걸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추후에 구현할 거다 라는 거고, 아발란체 기반이고 에이씨지라는 토큰, 거버넌스 토큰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글로우잼스라는 어, 보상 토큰, 유틸리티 토큰이죠. 경제활동이 이루어지는 기본적인 이제 유틸리티 토큰인 거고, 그 외에 land도 있고 게임 아이템 전부 다 엔에프티죠. 그리고 이런 걸 유저들이 만들 수 있고 거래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게임을 설계를 해놨습니다. 지금 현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뭐 요렇게 홈페이지인데요. 보시면 들어오자마자 이제 게임 play now 눌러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 어 그리고 지금 이벤트가 하나 진행 중이거든요. 이벤트가 뭐냐? Combat Challenge라고, 음, 말은 Combat Challenge인데 결국은 그 게임 딱 시작하면은, 지금 데모 버전에서 시작하면은 그 몇 분 안에 몇 분 동안 시간이 주어지는데, 그동안에 최대한 많은 점수를 모아서 뭐 백 등 안에 들면은 토큰을 주는, 아까 보면 에이씨지라는 토큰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 중이거든요. 일단 이벤트는 일, 일 개월 정도 진행 중인데, 아, 시간은 널널한 것 같아요. 시간은 널널하고 단순하게 몹 때려잡는 것보다는 오브젝트를 많이 먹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 재미로 한번 참여해 보시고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플레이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설치를 하면 요런 화면인데 따로 뭐 계정 만들고 이런 건 없어요. 현재 현재 그냥 바로 다운받아서 플레이 가능한 상태고, 조작키는 키보드, 마우스, 더블유에이에스디 기본 조작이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캐릭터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시작하는 위치는 좀 랜덤인 것 같던데, 이렇게 오브젝트 보이시죠? 요런 거 공격해서 부수시면은 땅바닥에, 아유 떨어졌다. 보시면 화면 전환도 빠르고 뭔가 좀 스펙타클한 맛이 있긴 있어요. 확실히. 이렇게 땅에 떨어지는 녹색, 파란색, 그 노란색의 요것들을 모으시면 돼요. 이렇게 몹이 달려드는데 몹을 굳이 안 잡아도 되는 게, 몹을 잡아서 얻는 점수보다는 오브젝트 먹어서 얻는 점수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몹은 한번 뛰다가, 아이고, 뛰다가 많이 모이면은 한 번씩 잡는 정도? 그 정도 느낌으로 쪼개주시는 게 점수 획득이 유리하더라고요. 근데 저 지금 하도 뻘짓을 많이 해서 어, 약간 여기는 또 필드가 바뀌었죠? 어, 또 떨어졌다. 아우, 정신없어라. 오, 뭐가 이렇게 많아. 점프해서 내려찍는 이게 효율이 좋더라고요. 모아놓고 쓰면은 아주 편해요. 다시 올라가서, 아, 또 떨어졌어. 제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파란 것도 먹어주시고, 앞에 더 가서 한 번 더 가서 여기 위에 있는 것도 먹어주시고, 시프트 키를 누르면 좀 빨리 대시하거든요. 그리고 스페이스바가 점프고, 마우스 우클릭 누르시면은 대시, 공중에서 대시도 가능하고, 여러가지 조작이 엄청 매끄러워요. 뭐 물론 컴퓨터 사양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어, 화면 처리도 부드럽고 해서 상당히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파란색 중간중간에 오브젝트들이 있죠. 오브젝트들을 위주로 뛰다가 아이고 아이고 몹이 많아지면은 한 번쯤 이렇게 모아서 잡아주고 하는 게 점수 획득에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오브젝트를 원래 잘하는 분들 해외 영상을 보니까 오브젝트를 기깔나게 다이렉트로 뛰어가지고 점수를 막 먹, 먹고 다니시던데, 저는 아직 그 어딘지 잘 모르, 아이고 끝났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고작 이천오백 점 정도 받았는데, 보시면은, 어, 상위권 십 등까지 보시면은 십 등까지만 하더라도 만점대예요. 밑에 이제 백 등까지가 몇 점인지 화면이 안 내려가는데, 이런 식으로 점수를 획득해서 백 등 안에 드시면은 토큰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예, 순위권에 드는 거 힘들 수 있더라도 한번 들어가서 해보시는 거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상당히 어, 어차피 이게 나중에 게임이 나올 때 어, 이게 될 만한 게임인가 괜찮은 게임인가 판단하는 제일 좋은 거는 해보시는 게 가장 좋으니까. 물론 뭐 지금 이 게임에서 말하는 탐험이나 이런 부분은 안 나와서 어, 그 부분은 플레이 못 해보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일단 가장 게임의 기본이 되는 어떤 그런, 어, 필드를 만들어서 거기서 뛰어다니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어, 얼마나 그 타격감이나 손맛이 있는가, 이런 것들은 테스트 해볼 수 있으니까 한 번쯤 들어가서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도 뭐 좀 연습해 보시고 뭐 순위권에 드실 분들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토큰 백 개 준다니까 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드린 게임은, 어, 어센더스라는 아발란체 기반의 게임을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제가 홈페이지 주소나 뭐 이런 것들 정보 같은 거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어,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